짜잔!
까만 눈을 가진 요 귀여운 개구리의 이름은 바로 안데스 주머니 개구리, Andean tree frog입니다. 우리나라의 청개구리와 많이 닮은 이 녀석들은 수컷은 오 점 오 센티미터, 암컷은 육 센티미터 정도로 청개구리보다 훨씬 크게 자랍니다. 고향은 중남미, 그 중에서도 에콰도르의 우거진 숲에 살고 있는 귀여운 나무개구리로 해발 이천이백 미터에서 삼천오백 미터의 안데스 산맥에 살기 때문에 키우실 때 온도는 이십 도 초중반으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비교적 비가 적게 오는 지역에 살기 때문에 주로 계곡이나 웅덩이에서 발견되고요. 드물게는 산 밑으로 내려와 하천, 수로, 옥수수 밭에서 발견되기도 한답니다. 일반적으로는 야행성이지만 낮에도 많이 활동하는 편이고요. 수컷들은 비가 부슬부슬 오는 밤에 번식을 위해 울어대는데요. 길게 하면서 암컷을 부르다가 경쟁자 수컷이 나타나면 꽥꽥 하고 짧게 운다고 하네요. 이 친구들은 번식기가 긴 편인데 시기에 큰 영향 없이 일 년 내내 번식할 수 있고, 겉보기엔 우리나라 청개구리와 굉장히 닮아 보이는데요. 저도 실제로 약 이 년 전 이 친구들이 처음 우리나라에 수입되었을 때 뭔가 좀 크고 복잡하게 생긴 청개구리 정도로 보였습니다만 이 녀석들에겐 아주 아주 특이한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똥구멍이 두 개라는 이 친구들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엉덩이에 있는 주머니. 이 주머니는 바로 알을 품는 역할을 하는데, 암수 개구리가 포접해서 암컷이 산란할 때 등에 올라탄 수컷 개구리가 뒷발을 이용해 이 알을 암컷의 주머니에 넣는다고 하네요. 그런데 특이한 건 수컷도 주머니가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암컷의 주머니에서 알이 부화해 올챙이가 되면 암컷은 물가로 와서 뒷발로 주머니를 후벼서 올챙이들을 물가에 풀어준다고 합니다. 안데안 주머니 개구리는 상대적으로 에콰도르의 개체수가 많았지만 이천사 년 오십 퍼센트 이하로 급격하게 개체수가 감소했는데요. 학자들은 그 이유가 서식지 손실, 도시화, 농약, 비료의 사용, 기후변화, 유브이비 증가라고 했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건 이 친구들이 가진 매력적인 생태와 사육이 쉽다는 이유로 애완동물 시장에서 유통되고 있어 멸종할 위험은 없을 거라고 하네요. 자, 그럼 이제 우리 멕시칸 왁시에게 친구들을 소개시켜줄 시간입니다. 유목을 넣어주고요. 녀석들이 숨을 수 있는 나뭇잎도 적절하게 배치해줬습니다. 물그릇은 필수지요.